실버 디펜스 탈취 시험. 시험기관 한국분석시험연구소. 시험 샘플 준비. 가로 세로 오십 밀리미터 유리 시험판에 실버디펜스 백 그램을 도포를 합니다. 시험가스 세 가지를 삼십 분 단위로 측정해서 탈취 기능을 측정하기 위해서 실험시료를 시험가스벌 열다섯 장씩 사십오 장의 시험시료를 준비합니다. 시험 조건. 이 리터의 시험관에 실버디펜스를 도포한 실험시료를 넣고 백 피피엠의 농도로 시험가스를 채우고 밀폐한 상태에서 탈취 정도를 측정합니다. 시험가스 종류는 땀냄새, 아세트산 화장실 냄새, 암모니아, 생선 음식, 화장실 냄새, 트리메틸아민입니다. 시험 환경. 온도 이십삼 도씨 상대습도 사십오 퍼센트에서 검지관식 가스 측정기의 측정 결과를 바탕으로 소취율 공식에 넣어서 표기하였습니다. 시험 성적서와 시료 사진입니다. 가스별 십오 회씩 시험한 시간별 평균치입니다. 시험 항목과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구십 분의 땀냄새, 화장실 냄새는 구십구 퍼센트 이상, 생선 음식 냄새는 구십오 퍼센트 없어졌습니다. 구십구 퍼센트 이상은 구십구 점 구구구입니다. 탈취 페인트 소취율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규조토가 칠십오 퍼센트, 실버 디펜스는 구십오에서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입니다. UV 실버 디펜스는 살균 탈취 기능을 유브이로 싱크대, 가구, 책상 등에 고르게 칠을 하고 막이 완전히 없어지기 전까지는 기능을 지속할 수 있게 해줍니다.